구도가 괜찮은 게 맞을까요? 약간 먹방 구도 같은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로하입니다. 오늘은 짠! 이것이 무엇이냐? 태민이 앨범 2종 unboxing입니다. 어제 도착했는데 못 찍고 오늘 대신 이렇게 촬영을 시작을 합니다. 사담 없이 한번 뜯어볼까요? 짠! 짜라잔! 자, 벌써부터 보이는 뗏목 재료가 있고요. 뭐지? 뭐지? 이번에는 앨범이 이 뽁뽁이로 포장되어 있지 않고 그냥 이렇게만 왔네요. 찍히거나 그런 건 다행히 아직 없는 것 같은데 찍힘 남을 뻔했네요. 환경을 생각해서 줄였다면 제가 반성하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2종! 이게 버전 이름이 뭐였죠? Suspect 버전과 Innocent 버전이 왔어요. 짠! 조심스럽게 앨범을 뜯어보겠습니다. 앞에 놓고 뺑! 포기 포기 포기. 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티저 이미지 중에 하나예요. 위에 빼주고 요거 뜯기 전에 먼저 저 포스터 어떤 게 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나 이 뚜껑 열 때 제일 무섭더라. 나와라. 과연. 어머머머머. 제가 좋아하는 브로마이드가 왔네요. 그리고 또 요것도 이미지가 너무 강렬해서 진짜 너무 좋아요. 짜잔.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브로마이드가 왔고요. 손에 집히는 대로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짠. 이 케이스 벗기고요. 이렇게 열면 포토북과 앨범집인가 봐요. 이렇게 포카와 이 반투명한 필름지가 들어있는데요. 그리고 요거는 접혀있는 포스터 먼저 이 두 개 먼저 보여드리고 짠! <laughs> 트위터에서 보기로는 이 필름지는 다른 버전과 이어진다고 했는데 그게 이... 그리고 앨범입니다. 짠! CD는 와우, 정말 이번 CD 디자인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CD는 두꺼운 종이에 포장이 딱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시죠? 광고지 같은 거. 그리고 이 접혀있는 포스터를 열어볼게요. 이것도 똑같은 버전이다. 브로마이드 말려있는... 아니네? 맞나? 아, 비슷한 이미지. 근데 저 이 석상 앞에서 찍은 사진들 너무 좋아해요. 짠. 제 지금 잠금화면. 여기도 열면은 또 이 사진이 있네요. 네. 이거 일단 하나하나 쭉 다 보여드리긴 힘드니까 제가 와 보면서 와우 보여드릴 와우 태민이가 그랬거든요. 야한 사진이 있어서 보여드려도 되나? <laughs> 이랬거든요. 브이앱에서 그랬죠. 정말 저 반바지 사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뮤비 티저에 나왔던 장소와 가사와 오! 와우! 아니 근데 너무 청순하다. 진짜로. 이번에도 포토북 때처럼 보여드려야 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건 작아서 아마 포토북 때보단 더 잘 안 보일 거예요. 이렇게.
이 상처 문장도 너무 마음이 크지만 너무 예뻐. 이거 사진 그 비하인드 영상에 촬영하는 거 나왔는데 오, 신기하더라고요. 내가 이 사진을 보고 촬영하는 과정을 보는 게 저는 너무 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이 사진도 참 좋아해요. 첫 번째 티저 이미지였나요? 첫 번째가 아닌가? 아무튼 이 사진도 너무 좋고 이 숲에서 찍은 사진 너무 대단해요. 벌레가 많은 곳에서 찍다니 제가 정말 존경해요. 싫어함에도 참고 찍은 게, 벌레 너무 싫어하는데도 찍은 게 너무 대단해. 난 저도 벌레를 싫어하거든요. 아우, 그걸 벌레를 참으면서 너무 멋있게 찍던데? 근데 또 벌레 도망칠 땐 귀엽고 너무 좋아. 다른 버전의 앨범에 어떤 포카가 들어있는지 한번 볼까요? 두 번째! 여기는 네모나게 이렇게 카리스마 있게 쳐다봐주고 계시는 태민이 사진을 뒤로 한 채. 자, 여기에도 접혀있는 포스터, 예쁜 광고지. 오, 예뻐. 이 필름지와 포카 나왔고요. 이거는 아마 안무 촬영 찍으면서 찍은 걸까요? 아, 맞다. 이 필름지 여기 있는 버전이랑 한번 저거 해보자. 이어보자. 어머, 된다, 된다. 이렇게? 이렇게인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어집니다. 두 버전의 이 필름지가 이렇게 이어져요. 참고하시고 여러분들도 두 종을 모두 구매하셔서 많이들 사실 테니까 이거를 한번 이렇게 대보시길 바랍니다. 필름지랑 포카 봤으니까 접혀있는 포스터를 열면 여기 앨범에 있는 표지를 이렇게 큰 버전으로 잘 나오나요? 이거 젖어있는 아스팔트 위에서 비 오는 날 찍었다고 하는데 진짜 너무 멋있어요. 어디 그냥 도로에서 찍어도 이렇게 멋있게 나오지? 최고다. 진짜 최고다. 너무 좋다. 그리고 여기도 앨범이 아까랑은 반대로 검정 버전의 CD가 들어있습니다. 그 CD도 잘 보시면은 여기에 티저 이미지 하나하나가 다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한번 앨범 화보집에서 한번 찾아서 보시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앨범 디자인이 되게 멋있네요. 전체적으로. 앨범 수록곡이랑 이렇게 다 적어놓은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나는 표현을 너무 못하는 것 같아. 멋있다는 말밖에 못하겠어. 오! 여기 있는 이미지랑 달라요. 짜잔. 아, 근데 이 사진 또 너무 빨간 이런 거 말고도 한번 원래 색감대로도 한번 보고 싶네요. 짠! 이번에도 제가 뒤를 돌아서 보이죠? 짠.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어요. 좋아. 이거는 한참 추울 때 찍었다는 얘기를 했었죠? 브이앱에서. 이 사진도 찍자마자 바로 벌레를 피해 도망치고 아스팔트를 찾으며 좋아했던, 아니 아스팔트 위에서 이렇게 멋있을 일이야?
와, 안에 입은 티도 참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자켓을 입고 있어서 이렇게 안에 있는 빨간 티가 나올 일이 많이 없는데 이 사진 너무 좋네요. 눈빛, 오죠? 진짜 두 버전의 이미지가 다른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약간 예전에는 그냥 표지만 조금 다르고 뭐 안에는 비슷한 느낌이 많았는데 이거는 아예 느낌이 다른 버전이니까 그 재미가 있는데요. 사진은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찍어주셨을까? 물론 모델이 다 한 거지만 이거 너무 좋다. 전 이렇게 너무 헐렁하지 않은 티? 이런 걸 입은 것도 너무 좋아요. 경건하게 보게 되네요. 수식어가 필요 없는 그냥 그 자체로 멋있는. 보여드리기가 너무 힘들다. 제가 원래는 이걸 펼쳐서 거치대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찍어서 보여드리려 했는데 지금 이 핸드폰이 스밍 중이어가지고 그거는 포기하고 그냥 이렇게 힘들게 조금 이렇게. 그래도 여러분 다 사실 거잖아요. 그쵸? 이렇게 안 해도 사실 거니까 그렇게 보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추천을 권하며 다 열어보았네요. 네, 촬영도 오늘 촬영 조금 망한 것 같은데 그래도 앨범이 너무 좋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두 앨범을 열어보았습니다. 앨범 언박싱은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사실 평소에도 리액션이 그렇게 많이 큰 편이 아닌가? 그래가지고 영상이 재미없게 찍힌 것 같아서 지금 말도 버벅이고 약간 걱정이네요. 그래도 이렇게 너무 멋있는 앨범을 1년 반을 넘게 기다렸죠? 드디어 이렇게 가질 수 있는 게 정말 제일 큰 감격인 것 같아요. 이 앨범들을 다시 예쁘게 보관을 하고 저는 지금 여기 스밍도 안 멈췄고 여기도 안 멈췄고 컴퓨터에도 지금 뮤비가 스밍이 되고 있어서 이거를 지금 확인하면서 또 홍보를 여기저기로 이렇게. 님들 Criminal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으면 들어보고 들어봤어도 또 들어보세요. 계속 영업하면서. 이번 뮤비 컨셉이 되게 강렬하니까 컨셉을 얘기를 해주면서 꼭 보라고, 이거는 안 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추천을 해주러 가야겠네요. 오늘 영상 진짜 어렵네요. 난 앨범 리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 망했어. 어떻게 편집해.